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운전대를 언제 내려놔야 할까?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시력이 예전 같지 않고 반사신경도 조금씩 느려질 때 과연 언제가 운전면허를 반납할 적절한 시기일지 고민되실 겁니다. 오늘은 바로 이 부분, 운전면허 반납 절차와 꼭 알아야 할 유의사항, 그리고 실제 꿀팁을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면허 반납을 결심하기 전 고려해야 할 점부터 알아볼게요. 첫째, 운전 빈도를 체크하세요. 주말이나 가까운 거리를 제외하고 거의 운전을 하지 않는다면 안전을 위해 반납을 진지하게 고민할 시기입니다. 둘째, 가족과 상의하세요. 반납은 개인의 결정이지만 이동이 필요한 가족이나 주변 상황을 함께 고려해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제 반납 절차입니다. 운전면허를 반납하려면 가까운 운전면허 시험장이나 경찰서 민원실을 방문하면 되는데, 이때 신분증과 운전면허증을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민원 창구에서 운전면허 자진 반납 신청서를 작성하면 반납 절차가 시작이 되죠. 반납 후에는 교통안전교육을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시니어 교통안전교육으로 참여 시 교통 관련 정보와 안전운전 팁을 받을 수 있어요. 또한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교통안전지원금이나 교통카드 충전, 대중교통 이용 할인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지역마다 다르니 반드시 거주지 관할 시청이나 구청에 문의해 혜택을 확인하세요. 이제 실제 꿀팁입니다. 첫째, 반납 전에 미리 가족과 이동 계획을 세워두세요. 필요한 외출과 장보기, 병원 방문 등을 대중교통이나 택시로 대체할 수 있도록 루트를 미리 정하면 불편함이 최소화됩니다. 둘째, 지역 커뮤니티나 시니어 지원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세요. 대부분의 지자체는 셔틀버스, 택시 할인, 공동체 차량 등 다양한 교통수단을 제공합니다. 셋째, 반납 시 사진 촬영이나 기록을 남겨두면 추후 혜택 신청 과정에서 편리해요. 또한 운전면허를 반납한 후에도 독립적인 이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대중교통 앱 사용법, 택시 호출 앱, 친척이나 이웃과의 동행 서비스 등을 미리 익혀두는 것이 좋아요. 시니어분들이 자주 놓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인데 미리 준비하면 생활의 불편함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운전면허 반납 후 운전을 하게 되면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반납 후에는 절대 차량을 운전하지 않도록 명확하게 인지하고 가족에게도 알려두는 것이 안전하죠.
결론적으로 운전면허 반납은 단순히 면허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과 재정, 생활 편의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절차는 간단하지만 미리 준비하고 혜택과 지원 제도를 충분히 이해한다면 반납 후의 삶은 훨씬 편리하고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을 참고하면 처음 반납을 고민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절차를 진행할 수 있어요. 마음가온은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의 안전과 생활 편의를 응원하며 다양한 실생활 정보와 지혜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